네, 안녕하세요. Kim Hwa Hyun쌤입니다. 민법 하루 한 문제 진행하겠습니다. 이 시간에 삼십사 회 오십육 번 변형 문제입니다. 문제는 네모 밴드 풀어보시고 해설은 여기서 함께 공부해주세요. 문제 들어갑니다. 민법 백팔십칠 조에 관한 설명으로 자, 옳은 거죠. 일 번 상속인은 상속 부동산의 소유권을 등기 없이 취득하죠. 피상속인 사망 시 등기 없이 취득합니다. 이 번 민법 백팔십 조 소정의 판결은 형성 판결이죠. 이행 판결은 등기해야 되죠. 이행 판결은 무엇을 이행하라죠? 당신들이 한 매매를 이행하라. 이게 법률행위라 등기해야 되고, 백팔십칠 조 판결은 등기 요하지 않는 형성 판결이고, 형성 판결은 우리 시험법의 유일한 예가 공유물 분할 판결입니다. 삼 번 부동산 강제 경매, 경매에서 매수인이 매각 목적인 권리를 취득한 시기는 등기한 때가 아니고 매각대금 완납한 때 등기 없이 소유권 취득합니다. 사 번 부동산 소유권 이전을 내용으로 하는 화해, 화해는 둘이 원했죠. 둘이 원해서 악수했죠. 화해조서에 의한 소유권 취득에는 등기 요합니다. 화해는 둘이 원해서 둘이 약속했죠. 그래서 이거 법률행위로 보시고, 이거 법률행위라 등기해야 됩니다. 오 번 신축에 의한 건물 소유권 취득에는 등기 요하지 않죠. 등기 없이 소유권 취득합니다. 사 번 화해가 법률행위로 읽어야 돼요. 등기해야 됩니다. 네, 왼쪽 영상 클릭하시면 민법 파이널 정리 에이포 삼십이 페이지 분량으로 민법 전과정을 공부할 수 있습니다. 오른쪽 영상은 민법 갑을병 사례특강과 함께 병행해서 공부할 수 있습니다. 저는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